자, 셀바스AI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추세를 봤을 때 이제 하방 수렴 진행 중인 과정이고, 최근 저점을 낮추는 각도를 줄이면서 현재 수렴 끝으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현재 접근하기에는 큰 메리트가 있어 보이진 않고 어떤 방향을 돌리는 캔들이나 파동이 나타내는 이후에 관심을 가지셔야겠습니다. 자, 따라서 추세 돌파 나오는 캔들 확인 후에 쌍바닥 지키는 구간 확인 후 우상향에 추세를 타고 가야지 전반적인 흐름이 바뀌는 것이니까 종목을 관심 있게 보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어, 말씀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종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컴라이프케어는 어제 말씀드린 종목인데, 자, 한컴라이프케어는 일단 바닥은 잡은 모습이네요. 네, 전저점 부근에서 거래량 들어오며 기준봉이 하나 만들어진 이후에 어, 이제 조정 과정에서 다시금 돌파 시도를 하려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중요 가격 구간을 봤을 때 사천사백삼십 원 구간, 육천, 오천육백십오 원, 육천오백오십 원, 그리고 칠천사백육십 원 정도 가격으로 보이고, 현재 주가 흐름이 돌파 시도를 한 만큼 어, 금일 종가로 잡아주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몸통으로 확실하게 잡아주면서 마감한다면 지지받으며 안착할 때 신규 매수 포인트로 볼 수 있고, 이 구간까지 일 차 매도 구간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대로 잡아주지 못하고 마감하면 금일 변곡의 캔들 저점 부근을 손절 잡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타점 볼 수 있으며, 돌파하지 못했던 이 가격 구간을 일 차 매도 관점으로 보면서 종목 볼 수 있으니까 각 포지션별로 대응 방안 보셔서 주가 흐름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석 이후 일 차적으로 오천육백십오 원 일 차 저항 구간을 뚫어주고 이 가격을 몸통으로 잡아주면서, 어, 금일까지 추가적인 상승을 이끌어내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일단 현재 상황은 이 차 저항 구간이었던 육천오백오십 원 구간 이 차 저항 라인을 돌파하는 상황이고, 이 가격 구간에서 지지받아주는 흐름이 필요하겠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 발산을 크게 끌어낸 만큼 지지를 받더라도 큰 금액보다는 소액으로 접근하는 게 좋아 보이고, 추가적으로 이탈 시 빠질 수 있는 가격 구간에서 비중을 넣는 게 현 상황에서는 가장 이상적인 포지션이니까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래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그 다음 저항인 칠천사백육십 원 구간 이 가격까지 저항받을 수 있는 가격 체크하시면 되고, 어, 앞으로 나오는 흐름에 따라서, 어, 종목 영상 다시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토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장 당시에 잡아가던 이 추세 이탈 이후, 어, 현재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이후, 어, 현재 전저점 부근에서 거래량 동반된 기준봉이 선 모습입니다. 자, 일단 기간 수렴 돌파가 나온 모습은 아니고 수렴 진행 중인 과정이기 때문에 돌파가 나오지 않는다면, 어, 열어둘 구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수렴 하단값에서 매수 포인트를 잡거나 수렴을 돌파하는 파동 이후에 접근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 가격 구간을 봤을 때 만 이천오백 원 구간, 만 삼천칠백 원, 만 오천 원 구간으로 보이고, 현재 이 기간 수렴의 상단 구간과 일 차 저항 구간이, 어, 맞물리는 자리인 만큼 저항 심리가 강해질 수 있고 동시에, 어, 돌파 기대감이 작용할 수 있는 영역이 되겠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돌파에 실패할 경우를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일 분할, 이 분할 관점으로 기간 투자한다는 시나리오 하나, 그리고 수렴 상단과 중요 가격 구간을 몸통으로 잡아주는 캔들 이후에 지지받으며 안착할 때 매수 맥점을 잡을 수 있는 시나리오가 있으니까 본인 성향과 맞는 포지션대로 종목 대응 방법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엠에스씨는 추세 보면은, 어, 금일 캔들로 이 하방 수렴 진행 중인 상황에서 추세가 전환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네요. 자, 이제부터 관심 가질 영역에 주가가 접어든 모습이고 그에 따라 타점을 잡아야 하는데, 일단 지금 따라 들어가기에는 무리가 있고, 어, 며칠 기다리면 눌림 오니까 조정 과정에서 타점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기술적 타점은 오천팔백사십 원 정도로 보이니까 이 가격 구간에서 일 차 맥점 잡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손절 라인은 금일 캔들의 시가 부근 오천삼백삼십 원 보시면 되는데, 일 차 맥점과 손절폭이 한 구 퍼센트 정도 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조정받을 상황까지 생각하셔서 손절 라인 근처에서 이분할 들어가고 평단을 낮추는 것이 좋아 보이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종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엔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추세를 보면은 현재 큰 추세에 수렴이 진행 중인 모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수렴 하단값 매수 포인트로 볼 수는 있으나 전반적인 큰 방향성이 아직 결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이탈 나올 수 있는 상황을 염두하셔야 되고, 방향성이 확인되는 캔들과 파동이 나왔다 하더라도, 어, 주식이 백 퍼센트는 없기에 항상 손절 대응하는 습관이 필요하겠습니다. 어, 따라서 현 상황에서 접근 방법은 일단 육만 오천 원 정도 부근 구간을 짧은 손절 대응하는 방법이 있고, 애초에 빠질 수 있는 영역까지 체크하고 기준봉의 시가 구간 손절 대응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구간까지 떨어지게 되면은 추세가 이탈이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추세의 하단부를, 어, 손절로 잡겠다, 이런 시나리오도 세워볼 수 있으니까 본인 성향과 맞는 매수 맥점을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픽셀플러스는 이전에 종목 분석해드린 종목이죠.